빨리빨리 해라. 그래야지 되지. 너 안 그러면 상사에 걸려서 뭐냐 남자 만나기가 쉽지 않다 그래. 너한테 할 얘기는 뭐냐, 이름을 좀 바꿔. 이름이 너의 운기를 너무 많이 막고 있다 그래요. 직장의 변동수나 이동수가 나오기는 한데 되도록이면 옮기지 말아라. 이 회사를 좀 계속 다니는 게 좋겠다. 관록의 운이 열려서 뭐냐 직장에서 명예가 따라오는 신전이라 본인이 명예가 따라와서 승진 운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지금 이 이름만 조금 바꾸시면 좋을 것 같아. 요새 이란 이름을 두고 한자만 바꾸는 경우도 있어요. 네가 외로운 꼴을 좀 갖고 태어났다. 그러다 보니까 마음이 헛헛해. 어? 겨울만 되면 마음이 더 쓰려. 네 생일달이 들어오면 더 쓰려. 아주 죽겠어. 이런 신전이에요. 그래서 마음이 좀 외로운 신전이고, 아가 네가 여건이 되고 그런다면 산불에 불을 밝혀라 해. 사주를 좀 비신하게. 결혼 안 해? 혼자 들어왔는데 왜 안 해?
적극적으로 얘기 나오진 않아가지고.
빨리 해. <laughs> 뭐냐, 올해 신년, 내년 신전, 내년 신전에서 조금 결혼 얘기가 나올 거예요. 찬바람 불면서 나오기 시작하는데 결혼 얘기가 나오면 좀 빨리 움직이세요. 결혼 혼사의 때가 됐기 때문에 아가 이제 결혼해라 그래. 머리 올려도 된다 이래요. 이 사람의 운기는 깨지지 않으니까 내년에 얘기가 나오면 후딱해.
어.
빨리빨리 해라. 그래야지 되지. 너 안 그러면 상사에 걸려서 뭐냐 남자 만나기가 쉽지 않다 그래요. 상사에 걸린다는 건 잊지를 못한다는 거야. 마음에 새겨둔다. 이 사람 그래도 괜찮아. 사람 반듯하고 착하고 재력은 크게 없지만 그래도 그 집안이 그렇게 막 가난하거나 막 못 쓸 집안은 아니야. 근데 성격이 좀 대쪽 같아. 이 사람이 자기가 이렇게 계획을 세운 건 이렇게 움직여야 돼. 이게 답이 안 나면 조금 스트레스를 자기가 불러서 싸우는, 그러니까 자기가 부르는 거야. 스트레스를. 자기 병을 자기가 키우는 거지. 어찌됐든 좋은 홍기가 차고 들어왔으니 오냐 결혼해라 그래. 좋은 연분자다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씨가 조금 많이 참아야 돼. 조금 아유 내가 애 하나 키운다 <laughs> 생각하셔야 되고, 씨 사주로 볼 때는 딸 둘. 만일에 이 사람 성 갖고만 얘기한다 그러면 딸 하나 아들 하나. 우리 씨는 딸의 기운, 여자의 기운이 하나가 있어야 돼. 그래서 딸이 있으면 정말 친구처럼 우리 엄마 우리 엄마 하는 그런 효녀둥이를 하나 두기 때문에 본인은 딸을 꼭 낳아야 돼. 이제 이 남자하고 결혼을 하잖아? 그냥 5년 뒤에 있으면 마음이 헛헛해. 내 남편이 옆에 있어도 내 남편 같지가 않고 그냥 남 같고 이렇게 헛헛해. 네 사주가 자체가 외로운 사주기 때문에 남편이 있어도 내 자식이 있어도 네가 한번 우울증에 빠지면 그렇게 빠져버린다는 거지.
음.
헤어나지를 못하는 거야.
음.
그리고 네 습관성은 뭐가 있냐면 나 혼자 생각하고 나 혼자 판단하는 거. 그걸 버려야 돼.
남의 얘기를 안 듣고 그거는 좀 버려라.
네.
때로는 귀를 좀 열고 남의 말에 아, 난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그러면 그 말에 경청을 좀 해줘라. 관록과 혼사가 같이 들어와서 원래 인간은 하나밖에 못 잡는데 너는 같이 들어왔어. 그래서 명예를 오래 잘 치고 나가면 직장에서도 인정을 받습니다.
네. 회사를 완전 그만둘 생각은 없고 회사를 다니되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그 자격증을 따면은 이렇게 승진처럼 이렇게 팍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요. 근데 그 자격증을 따면은 아예 이제 그쪽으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 회사를 다니면서 할 수도 있는 건데 그거를 따는 게 좋을지 아니면 그냥 회사만 계속 지금 하는 것만 하는
자격증 따세요. 본인 능력 돼. 충분히 그 머리 아직 남아있고요. 본인 노력 팔아서 지금 조금 잡생각이 들 수는 있지만 따라 시험 운기도 좋다.
네.
이렇게 나와요.
그럼 회사는 그만두지 말고 그냥 다니되 그냥 자격증 따서 자기개발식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네네네.
건강
자궁이 좀 차요. 본인 자궁 쪽으로 좀 좋진 않아요. 생리통이라는 거 괜찮아요, 본인?
심하진 않는데 이제 네, 네.
한 번씩 오면 힘들죠. 본인 자궁 쪽이 조금 좋지 않고요. 내년 봄에 지금 본인 뭐 미끄러져서 넘어진다든가 뭐 다리 쪽, 어깨 쪽 이쪽 좀 무리가 될 수 있어요. 깨져갖고 병원 간다든가 몸에 상처가 하나 남을 수 있으니까 좀 종합검진 좀 잘 맡아야 될 것 같아.
네, 알겠습니다.
여기 한번 맞자.
아, 여기요?
<laughs> 여기가 너무 없어서 네가 여기서 복이 다 나가.
아, 진짜요?
여기 필러를 하나, 수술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수술하면 안 되고 여기에 필러나 뭐 보톡스 이런 거 하나 맞자. <laughs> 그러면 명예가 확 올라와.
아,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케이. 네.